자, 영실 탐방지원센터에서 윗세오름을 향해서 갑니다. 저 병풍바위 벌써 보이네. 어우, 날씨가 겁나게 좋아요. 아, 끝내준다. 겨울하고는 확 다르구나 진짜. 아, 여기도 연두 연두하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요. 와, 저 남벽에, 남벽 병풍바위 위로 철쭉이 잔뜩 폈습니다. 빨간하네. 와, 진짜 멋있다. 와, 하늘도 좋고 산 색깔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꽃도 좋고 끝내준다. 아이고. 아, 병풍바위 그냥 빨간하네. 아, 철쭉 보입니다. 빨간합니다. 아, 이거 내가 진짜 말이 짧아가지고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멋있다. 정말 멋있다. 아, 드디어 백록담 저 한라봉, 한라봉 꼭대기 보입니다. 한라봉 꼭대기. 와, 끝내준다. <laughs> 야호! 할, 한라산 선작지원이라고 써있는데 올라가 보고 가야죠. 아, 불행하게도 위쪽은 안 폈네요. 안 폈어요, 안 폈어. 다음 주 한 열흘 더 있다 와야겠다. 겨울에 눈 쌓였을 때하고는 확 다르네. 정말 멋있다.
아, 한라산에서 이런 하늘을 만나다니 복받은 날입니다. 자, 남벽분기점 저 아래까지 가야 되는데 또 여기서 지난번 겨울처럼 여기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라봉 꼭대기 <laughs> 너무 멋있습니다. 겨울하고 또 다른 멋, 그런 경치가 보이네요. 좋습니다. 꽃은 덜 폈는데 에이, 날씨가 이 정도면 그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죠 뭐. 자, 이제 어리목을 향해서 내려갑니다. 지난 겨울에 왔을 때는 눈이 하얗게 쌓여 있었는데 음, 이제는 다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 아, 멋있다. 영실 어리목으로 내려가다가 만세동산 전망대에 왔습니다. <laughs> 이쪽으로는 철쭉이 또 폈네요. 저 아래쪽으로 군락지 내려가면 더 많지 않을까? 이쪽은 조금 더 많이 폈네요. 아무래도 이제 고도가 낮아지니까 꽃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어휴.
어리목에 다 도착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아, 오늘 영실, 영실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와서 다 남벽 쪽에 그 병풍바위 아주 꽃이 붉게 피어있는 병풍바위를 감동스럽게 맑은 하늘 아래에서 봤습니다. 음, 윗세오름 쪽에 에, 꽃들이 철쭉이 다 안 펴서 조금 서운한데 다음에 또 만개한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뭐. 자, 내일은 백록담에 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